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프로그래밍 입문 4주차 1교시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교시에서는 3장 세 번째 섹션에 대해서 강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 섹션은 제목에서도 나와 있겠지만 나와 있듯이 문자 입출력과 문자열 입출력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계속해서 온라인 강의가 진행이 되고 있는데요. 잘 따라오고 계시죠? 네. 조금 부족한 부분들이 있을 겁니다. 조금 부족한 부분들은 여러분들 반드시 보충학습을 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나와 있는 소스 코드는 Visual Studio에서 반드시 타이핑 하시고 컴파일 빌딩 하시고 실행까지 해 보셔야 됩니다. 요번 <clears throat> 섹션에서 첫 번째 나와 있는 문자 입출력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문자 입출력이라고 하는 것은 키보드로부터 한 개의 문자를 입력받고 그리고 그 결과를 뭐 출력하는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이 섹션에서는 여러분들이 두 가지 함수만 학습을 하시면 됩니다. 그 표에 두 가지 함수가 나와 있는데요. 첫 번째 함수는 getChar이라고 하는 함수가 되겠습니다. 이 getChar은 여러분들 get, 그렇죠, 캐릭터라고 읽으시면 됩니다. getCharacter라고 하는 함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putCharacter라고 하는 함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getCharacter는 입력 함수일까요? 출력 함수일까요? 여러분, get이라고 하는 영어 단어는 받아들이다, 얻다 라고 하는 뜻을 갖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getCharacter는 입력하는 함수가 되겠습니다. 반대로 putCharacter라고 하는 것, putCharacter라고 하는 함수에서 put이라고 하는 것은 내려놓다, 뭐 이런 뜻을 가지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put이라고 하는 것은 바깥에 있는 것이 안쪽으로 들어오는 것이 아니라 가지고 있던 것을 내려놓는 거니까 바깥으로 나간다 라고 하는 의미를 갖고 있기 때문에 출력 함수가 되겠습니다. 이 getCharacter라고 하는 함수하고 이 putCharacter라고 하는 함수를 헷갈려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의외로 어떤 분들은 getCharacter라고 하는 함수를 출력 함수로 착각하시는 분들이 있고, 반대로 putCharacter를 문자를 입력하는 함수로 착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여러분들 getCharacter하고 putCharacter 혼동하지 않도록 조심하셔야 되겠습니다.
먼저 getCharacter에 대해서 조금 디테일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함수는 사실 이 교재 8장에서 자세하게 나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함수에 대해서는 제가 8장에서 자세하게 설명을 해 드릴 예정이고요. 지금 현재에는 getCharacter라고 하는 함수가 어떤 일을 한다라고 하는 것 정도만 가볍게 알고 넘어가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사용하실 줄만 알면 되겠습니다. getCharacter라고 하는 것을 보니까요. getCharacter라고 하는 것은 함수의 이름이죠. 그리고 오른쪽 편에 괄호가 나와 있습니다. C 언어에서 괄호가 나와 있다라고 하는 것은 거의 함수일 확률이 높습니다. 괄호 안에는 아무것도 들어가 있지 않습니다. 그 의미는 뭐냐면 이 함수로 들어오는 입력값이 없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getCharacter라고 하는 문자 왼쪽 편으로 int라고 하는 것이 있죠. 여러분들 저희가 지난 시간에 배웠겠지만 int라고 하는 것은 정수를 나타내는 데이터 타입이다 라고 배웠습니다. 그러면 getCharacter라고 하는 것의 의미를 한번 살펴보면은요. 이 getCharacter라고 하는 함수는 키보드로부터 하나의 문자를 입력받으며 리턴되는 값은 입력받은 문자에 대한 ASCII 코드 값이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clears throat> 말 그대로 키보드로부터 문자 하나를 입력받는 함수가 되겠고요. 그리고 그 문자에 대응되는 ASCII 코드 값을 출력해주는 그런 함수가 되겠습니다. 조금 이따가 예제를 통해서 자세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put character 함수는 반대가 되겠죠. getCharacter는 입력받는 함수고 put character는 가로 안에 들어가 있는 문자를 모니터에 출력해주는 함수인데 이 함수의 결과값은 뭐냐? 해당되는 문자에 대한 ASCII 코드 값을 반환해주는 함수가 되겠습니다. 일단 요번 슬라이드에서는 이 정도로 간단하게 살펴보고요. 다음 슬라이드에서 예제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제가 하나 등장하는데요. 여러분들 교재 83페이지에 보시면 예제 3-8번이 나와 있습니다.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메인 함수를 들어가 보면 캐릭터라고 하는 char이라고 하는 것이 등장하고요. 그 다음에 한 칸 띄고 letter underbar in이라고 하는 단어가 나옵니다. 이 letter underbar in이라고 하는 것은 그렇죠. 변수가 되겠습니다. 변수고 그 다음에 char이라고 하는 것은 문자를 나타내는 캐릭터형 데이터 타입이다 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라인에 printf라고 하는 함수가 있는데요. 한 개의 문자를 입력하세요 라고 하는 문장은 그대로 출력창에 표시를 하는 거고요. 뒤쪽 부분에 backslash n이 등장을 하는데 backslash n은 그렇죠. 줄바꿈 문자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 줄을 보면 letter underbar in equal getCharacter 양가로 세미콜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 equal 기호가 나오면 여러분들 수학 공부할 때처럼 왼쪽과 오른쪽이 똑같다라고 해석하시면 안 되고 equal 기호 오른쪽 편에 있는 내용을 equal 기호 왼쪽 편에 있는 내용에 집어넣는다 이렇게 해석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 문장에서는 equal 기호 오른쪽 편에 나와 있는 것이 getCharacter라고 하는 함수이기 때문에 getCharacter라고 하는 함수가 실행이 되면 키보드로부터 문자 하나를 받아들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래쪽에 출력창을 보시면 한 개의 문자를 입력하세요 라고 출력이 된 다음에 그 다음 줄에 S라고 출력이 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무슨 의미냐면 여러분들이 이 프로그램을 실행시킨 다음에 S라고 하는 문자를 타이핑을 하시고 엔터를 친 효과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 S라고 하는 문자가 어디로 들어가는 거죠? 그렇죠. letter underbar in이라고 하는 변수에 들어가게 됩니다. 그 다음에 put character 괄호 열고 letter underbar in이라고 하는 함수가 있습니다. 이 put character라고 하는 함수는 바로 전 슬라이드에서도 설명을 드렸지만 괄호 안에 들어가 있는 하나의 문자를 모니터에 출력해주는 함수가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함수를 실행함과 동시에 여러분들 출력창을 보시면은요. 첫 번째 S가 나와 있는 그 다음 라인에 S가 똑같이 나와 있습니다. 그렇죠? 예, 그래서 getCharacter를 통해서 첫 번째 S라고 하는 문자를 받아들였고요. 그 다음에 putCharacter라고 하는 함수를 통해서 두 번째 S를 모니터에 출력했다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에 return이라고 하는 키워드 앞에 printf를 보시면은 backslash n이 들어가 있죠. 그렇기 때문에 마지막에 줄바꿈을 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예제에서는 여러분들이 get 캐릭터를 어떻게 사용하는 것이며 그리고 put 캐릭터를 어떻게 사용하는 것인지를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슬라이드를 보시면 혼자 해보기가 나와 있는데요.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메인 함수 안쪽으로 들어가 봤더니 캐릭터 한 칸 띄고 grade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 grade라고 하는 것은 아, 그렇죠. 성적 또는 등급이라고 하는 뜻을 갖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grade라고 하는 문자형 변수를 선언을 한 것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printf 함수가 나오고요. 성적 등급을 입력하시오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backslash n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성적 등급을 입력하시오 라고 하는 문장이 출력창에 뜨고 그 다음에 줄바꿈이 일어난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라인을 보면 grade equal get character 양가로 세미콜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get character가 나왔다라고 하는 얘기는 여러분들이 키보드로부터 문자 하나를 타이핑을 하시고 엔터를 치면 되겠죠. 그러면 지금 여기에서는 대문자 A를 타이핑을 하고 그 다음에 엔터를 쳤는데요. 엔터를 침과 동시에 대문자 A는 grade라고 하는 변수로 들어가게 됩니다. 그 다음 라인을 보면 printf라고 되어 있고 당신의 성적 콜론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죠? 이것은 그대로 출력이 될 것이고요. 그 다음 라인을 보면 put character라고 되어 있고 양가로가 되어 있고 grade라고 되어 있습니다. put character는 저희가 바로 이전 슬라이드에서도 공부를 했듯이 가로 안에 들어있는 문자를 출력해주는 함수가 되겠습니다. 따라서 grade라고 하는 것이 A라고 하는 대문자 A라고 하는 문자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대문자 A를 출력을 하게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에 나와 있는 printf는 backslash n이라고 되어 있기 때문에 줄바꿈이 일어나게 되겠습니다. 그렇죠? 여러분들, 이 예제는 그렇게 어려운 예제가 아닙니다. 간단한 예제이기 때문에 이해하시기가 쉬운데요. 한 가지 조심하셔야 될 거는 반드시 실습을 해 보셔야 됩니다. 눈으로만 봐서는 이 결과가 정확하게 어떻게 나온다라고 하는 것을 파악하시기가 조금 어렵습니다. 여러분들이 반드시 실습을 하셔서 타이핑하시고 실행까지 해보고 출력창이 나왔을 때 대문자 A를 타이핑을 하시고 엔터를 두들기셔야 이 최종적인 결과가 이렇게 나온다라고 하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보통 이 getCharacter라고 하는 함수는요, 여러분들 그 줄바꿈 할 때도 많이 쓰입니다. 추후에 기회가 되면 제가 한 번 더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섹션 3의 두 번째 주제가 되겠습니다. 이번에는 문자 입출력이 아니라 문자열 입출력이 되겠습니다. 문자열이라고 하는 것은 한 개의 문자로 구성되어 있는 것이 아니라 두 개 이상의 문자들로 구성되어 있는 것을 문자열이라고 제가 설명을 드렸습니다. 따라서 키보드로부터 여러 개의 문자들을 한 번에 입력받고 출력하는 함수가 되겠습니다. 문자 입출력 함수도 두 가지를 제시를 하고 있습니다. 하나는 get s라고 하는 이름을 갖는 함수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put s라고 하는 이름을 갖는 함수가 되겠습니다. 여기서 s라고 하는 것은 어떤 영어 단어의 약자일까요? 네, 그렇습니다. string이라고 하는 단어의 약자가 되겠습니다. 뭐 string이라고 하는 것이 뭐 줄, 끈 이런 뜻도 가지고 있지만 C 프로그래밍 언어에서는 문자열이라고 하는 뜻도 가지고 있습니다. 따라서 get s 이렇게 함수를 읽으셔도 되고요. Get string이라고 읽으셔도 되겠습니다. 첫 번째 get s라고 하는 함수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함수의 이름은 get s라고 되어 있고요. Get s가 함수이기 때문에 오른쪽 편에 양괄호가 되어 있습니다.
근데 양가로 안에 좀 복잡하게 되어 있죠? 뭐라고 되어 있냐면 캐릭터 별표 한 칸 띄고 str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사실 여기서 별표라고 하는 것을 혹시 알고 계시는 분이 계시는가요? 이 별표가 바로 포인터라고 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가장 C 언어를 학습을 하실 때 가장 힘든 내용이 바로 포인터가 되겠고요. 조금 실력이 부족한 학생들은 포인터를 공부하시다가 포기하는 분들도 종종 나옵니다. 그만큼 포인터가 어렵기 때문이죠. 근데 저희가 지금 3장밖에 안 했는데 벌써 포인터가 등장했기 때문에 제가 포인터를 자세하게 설명을 드릴 수가 없습니다. 설명을 드릴 수는 있는데 여러분들이 이해하시기가 상당히 어려울 거예요. 그래서 <clears throat> 이 포인터에 대한 자세한 사항은 추후에 하기로 하고요. 일단 여기에서도 여러분들이 gets라고 하는 함수를 어떻게 사용하는지 정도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gets라고 하는 함수를 실행을 하게 되면 키보드로부터 한 행을 입력받는다 라고 되어 있고요. 리턴 값은 읽은 문자열이다 <clears throat> 라고 되어 있습니다. 조금 사실 어렵습니다. 이 문장을 완벽하게 이해하시기 위해서는 조금 어렵기 때문에 어쨌거나 간에 지금 단계에서는 gets라고 하는 함수는 하나의 문자가 아니라 하나의 문자열을 또는 하나의 행을 키보드로부터 입력받는 함수다라고 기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반대로 puts라고 하는 것은 모니터에 한 행을 출력하는 함수가 되겠습니다. 문자가 아니라 문자열을 출력하는 함수가 putString 함수가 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함수의 형태가 상당히 복잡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 단계에서는 이거를 뭐 암기한다거나 뭐 캐릭터 포인터라고 되어 있는데 이게 무슨 의미지라고 뭐 찾아보시거나 공부를 하시는 거는 좋은데 이것이 이해가 안 된다라고 해서 스트레스를 받으시면 안 돼요. 추후에 배울 내용이고 이 내용을 이해를 하시려면 <clears throat> 기본적인 다른 주제들도 학습을 하셔야 됩니다. 그런 주제들도 학습을 하셔야 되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함수라고 하는 챕터도 우리가 나가야 되고요. 배열이라고 하는 챕터도 나가야 되고요. 그리고 포인터라고 하는 챕터도 나가야 이 함수를 정확하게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gets라고 하는 함수하고 puts라고 하는 함수가 이렇게 정의가 된다라고 하는 것 정도만 <clears throat> 가볍게 알고 넘어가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바로 전 슬라이드에서 get char이라고 하는 함수를 공부했고요. 그 다음에 put char이라고 하는 함수를 공부했습니다. Get char은 문자를 받아들이는 함수, put char은 문자를 출력하는 함수, 그리고 요 슬라이드에 나와 있는 gets라고 하는 함수는 하나의 문자를 받아들이는 함수, puts라고 하는 것은 하나의 문자열을 <clears throat> 모니터에 출력하는 함수. 이렇게 기억을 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저희가 3장에 맨 처음에 배웠던 함수는 뭐였죠? 그렇죠. Printf라고 하는 함수를 배웠고요. 그리고 또 그 다음에 배웠던 거는 scanf라고 하는 함수를 배웠습니다. 그러니까 요 3장에서는 여러분들이 6가지 함수를 기억을 하시면 돼요. 한번 해볼까요? 첫 번째 배웠던 게 printf, 두 번째 배웠던 게 scanf, 세 번째 배웠던 게 get character, 네 번째 배웠던 게 put character, 다섯 번째가 get s, 여섯 번째가 put s. 이렇게 6가지의 함수가 3장에 나와 있었다라고 기억을 하시면 여러분들이 3장에 대한 구조를 잡기가 훨씬 수월합니다. 조금만 더 디테일하게 들어가 볼까요? 이렇게 6가지 함수를 저희가 배우고 있는 거고요. Printf하고 scanf를 함수를 할 때는 저희가 한 두 가지 정도를 더 디테일하게 배웠습니다. 그게 뭐였죠? 첫 번째는 변환 명세라고 하는 것을 배웠습니다. 여러분들 기억을 하실지 모르겠는데 %d, %x, %f, %s, %u, %lf, %f 뭐 이런 것들을 배웠어요. 그렇죠? 정수냐, 실수냐, 문자냐, 문자열이냐 이런 것들을 배웠고요. 그 다음에 또 어떤 것들을 배웠죠? 아, 그렇죠. 탈출 문자라고 하는 것을 배웠습니다. backslash n, backslash t, backslash 쌍따옴표, backslash 작은 따옴표, backslash a 이런 것들을 배웠잖아요. 그죠? 혹시라도 기억이 잘 안 나시면 앞부분으로 가셔서 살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런 것들을 이제 배웠는데 우리가 어쨌거나 간에 마지막으로 배우는 것이 바로 문자열 입출력 함수인 gets하고 puts다 라고 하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예제가 하나 등장하는데요. 이제 마지막 예제가 되겠습니다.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메인 함수 안쪽으로 들어왔더니 name이라고 하는 단어가 있고요. 꺽쇠가 있고 20이라고 하는 숫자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세미콜론이 있습니다. name이라고 하는 것이 저희가 지금까지 배웠던 정보대로 의하면 변수의 이름이다 라고 해야 되는데 여기 보니까 꺽쇠 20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요거는 뭐냐면 저희가 이제 추후에 배울 건데요. 배열이라고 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배열이라고 하는 것은 이 name이라고 하는 것이 앞쪽 변에 char이라고 되어 있기 때문에 원래는 문자형 변수가 되어야 되는데 문자형 변수는 문자 단 한 개만을 저장할 수 있는 변수고요. 여기서처럼 꺽쇠 20을 해주게 되면 문자를 한 개뿐만이 아니라 20개까지 저장할 수 있는 변수가 되겠습니다. 그런 것들을 보고 뭐라고 한다? 네, 배열이라고 합니다. 영어로는 array라고 하는데요. 추후에 배열이라고 하는 챕터가 다시 또 나옵니다. 그때 디테일하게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고요. 여기에서는 name이라고 하는 것은 문자를 한 개만 저장할 수 있는 변수가 아니라 20개까지 저장할 수 있는 변수다. 즉, 문자열을 저장할 수 있는 변수다라고 기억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printf라고 하는 함수가 있고요. 당신의 이름을 입력하세요. 콜론까지 그대로 화면상에 출력을 하게끔 되겠고요. 그 다음 라인에는 gets라고 되어 있고 괄호 열고 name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gets는 하나의 문자열을 입력받는 함수. 그렇죠? 그러면 하나의 문자열을 입력을 받아서 어디다가 집어넣느냐? 바로 name이라고 하는 배열에 집어넣습니다. 여러분들 실행창을 보면은 뭐라고 타이핑을 했냐면 여러분들이 홍길동이라고 타이핑을 했습니다. 또는 뭐 ABCD라고 타이핑을 할 수가 있겠죠. 그러면 그 ABCD라고 하는 것이 어디로 들어간다? Name이라고 하는 배열에 들어가게 됩니다. ABCDE 하고 엔터를 딱 치는 순간에 그 문자열이 name이라고 하는 배열에 들어가게 됩니다. 그 다음 라인에 보시면 put s 가로 열고 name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put s는 문자열을 출력하는 함수이기 때문에 name이라고 하는 배열에 들어가 있는 홍길동이라고 하는 문자열을 모니터에 출력을 해주는 함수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사용법은 어렵지 않습니다. 여러분들이 한 번, 두 번 정도만 예제를 반복 실행을 해 보시면 gets라고 하는 함수가 아, 문자열을 입력하는 함수구나. puts라고 하는 함수는 아, 문자열을 모니터에 출력하는 함수구나 라고 쉽게 이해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가지고요. 저희가 섹션 3까지 나갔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3장까지는 마무리를 한 것이 되겠습니다. 3장은 입출력, 표준 입출력에 대한 내용이었고 저희가 여섯 가지 함수에 대해서 <clears throat> 살펴봤습니다. 이 여섯 가지 함수는 뭐 4장에도 나오고 5장에도 나오고 6장에도 계속해서 등장을 합니다. 따라서 조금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 있더라도 크게 염려 안 하셔도 됩니다. 계속해서 반복해서 나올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 시간이 지나면 자연스럽게 알게 되는 그런 부분이 되겠습니다. 그럼 이번 시간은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